안녕하십니까. 팔체질 건강법 저자 배철환입니다. 어, 팔체질 티비를 어, 운영하고 과거에 어, 초창기 팔체질 이론에서 잘못된 부분, 임상을 해보니까 수정해야 될 부분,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요즘 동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어, 제가 과거에 썼던 책 중에 대표적인 책이 이 팔체질 건강법이라는 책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어, 팔체질과 사상의학으로 풀어보는 몸이라는 책을 썼고요. 또 그 외에도 이제 다수 책이 있지만 그것들은 체질하고 상관이 없는 거라서 어, 오늘은 넘어가고요. 초창기에 가장 먼저 썼던 이 팔체질 건강법이 어, 그 당시에 아주 건강 부분 베스트셀러로 어, 상당히 많이 출판이 되고 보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이 책을 보고 이 책의 내용을 그대로 어, 공부하고 믿고 어, 해서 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이 이론들은요, 어, 책을 어, 재밌게 쓰기 위해서 전형적인 것들, 어, 특별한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위주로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태음인의 특징, 어, 목음과 목양체질에 대해서 특징을 언급하면서 어, 과거의 문제점이 뭔가, 어, 지금 우리가 지나면서 달라진 게 뭔가, 아, 이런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목양체질의 특징은 어, 태음인 중에 목양체질, 목음체질이 있는데요. 어, 사실은, 사실은 체질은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네 가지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태음인, 태양인, 소음인, 소양인 맞는데 어, 이 팔체질에 와서 이 창시자께서 어, 독창성을 강조하고 이런 나머지 어, 체질의 이름을 다 바꿔버렸죠. 음, 목양체질은 목양과 목음체질은 태음인, 어, 이렇게 이제 됐죠. 음, 그런데 어, 목양과 목음의 특징이라고 해서 이 책에 나온 걸 읽어보면요. 어, 목양체질의 사람들은 대개 말을 잘하는 과묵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이 열 마디를 하면 한마디로 답해버리고 말죠. 어, 그래서 과묵한 이유는 어, 말을 내보내는 기관인 폐가 작아서 말을 많이 하면 금방 피곤해지기 때문입니다. 어, 또 폐가 작아서 어, 일단 어, 말만 적게 하는 게 아니라 노래도 잘 못합니다. 동시에 몸은 뚱뚱해서 건강해 보이는 어, 면도 있고 덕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어, 토론을 하면 이 사람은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어, 나중에 한마디만 합니다. 그래서 신중해 보이고 덕이 있어 보이지만 어, 어부지리를 많이 얻고 어, 이런 사람을 목양체질이라고 합니다. 라고 이제 썼어요.
어, 이것도 역시 태음인의 이런 타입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어, 이렇게 생겼다, 이런 지금 과묵하다, 이렇게 해서 다 이게 목양이다, 이렇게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체질을 그 사람의 외모라든지 행동, 어, 이런 걸로 정말 전문가가 되면, 아, 그런 말과 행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완벽하다고 할 수 없고요. 어디까지나 이 맥진을 해야 됩니다. 이 맥진도 과거 초창기에 나온 이 맥진법이 아니라, 어, 어, 유주열 원장이 개발한, 어, 새로운 맥진법, 이걸로 해야만 더, 어, 정확도가 올라가고, 어, 숙련된 의사라면, 맥진을 했던 의사라면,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 목음체질은, 어, 어떤 특징이 있었냐라고 이 책에 써놨냐 하면요. 목음체질은 하루에도 몇 차례씩 화장실을 갑니다. 아침 먹고 가고 점심 먹고 가고, 어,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금방 배설을 하면 몸이 대단히 쇠약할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 위는 건강해서 소장에서 흡수할 것은 다 흡수하고, 다만 대장에 힘이 없어서 수분 처리가 안 되고 저장 창고가 좁아서 빨리 내보내는 겁니다. 그러므로 목음 체질이 그렇게 변을 자주 가도, 어, 건강에는, 어, 큰 탈이 없다. 어, 이런 걸 이제 써놓은 겁니다. 자, 이것도, 어, 목양 체질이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배변을 자주 가서 과민성 대장염, 뭐 심지어는 장누수 증후군, 글루텐 불내증, 어, 이런 것들이 많이 오는, 어, 목음 체질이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체질도 역시 있습니다. 금음 체질도 있고요, 수음 체질도 있고, 뭐 심지어는 토양 체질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만 가지고 우리가 목음 체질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고, 이런 습관은, 어, 환자분들은 물론, 어, 모르니까 흥미삼아 내가 목음 체질이다 이렇게 짐작할 수 있지만, 의사라면은 이런 증상을 가지고 목음 체질로 속단해서, 어, 오치를 하는, 어, 이런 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사람의 외형 가지고는 체질을, 어, 파악하는데, 어, 조금은 도움될 수 있지만, 어, 많이 좌우하지도 않고, 또 이런 증상들, 목음 체질이 변을 자주 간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목음 체질이라고 단정하는 우를 범하면 안 된다는 것을, 어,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음과 목양 체질은 둘 다 이제 태음인이라고 우리가 이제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어, 태음인에 속합니다. 그렇지만 목양, 목음 체질 이렇게 팔 체질로 분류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분류를 해서 이름은 부르고 있지만, 어, 마음 한구석에는 아, 그냥 태음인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것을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그리고 그 과거의 맥진법은요, 어, 이 팔체질 맥진법은 어, 그 고전에 나오는 촌, 자, 여기 보면 촌, 관, 척이 있는데요. 우리 체질 맥진법, 초창기에 이 창시자께서 팔체질을 하면서 맥진 본 방법은 여기가 촌, 관, 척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근육 쪽으로 많이 내려와서 깊은 부분에 손을 대고 어, 체질 맥을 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문제점이 또 생깁니다. 이 동맥은요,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흘러 내려오면서 요골 동맥이 어, 깊이 흐르다가 여기 손목 끝으로 오면서부터는 이 표층으로 얇게 표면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맥을 증폭되게 맥이 잘 나타나서 잘 뛰는 것을 감지할 수 있지만 이 깊은 부위, 심부위에서는 안압을 세게 해야 되고 또 살이 두꺼운 사람들, 어, 근육이 두꺼운 사람들, 아주 비만해서 지방이 많은 사람들은 맥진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또 애기들도 어렵고요. 그래서 이 맥진법은 어, 최근에는 우리가 안 쓰죠. 팔체질에서는 이 맥진법을 쓰지만 훨씬 더 좋은 맥진법이 개발됐죠. 이, 이 촌관척을 이 표층부에서 보는 이런 맥진법이 개발됐기 때문에 이 맥진법은 우리가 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음, 그러나 이 창시자의 이 위대성은 아, 이 맥을 통해서 체질을 찾아보자고 시도한 점이겠죠. 이 맥진을 통해서 체질을 찾아본다고 시도한 것은 어, 동서양을 고금을 막론하고 없었죠. 그 시도를 처음 했다는 것에서 그 창의성이 있고 어, 위대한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의학과 학문이 그렇듯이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하고 어, 후대에 들어가서 첨삭이 가해지고 더 좋은 것이 있으면 받아들여지고 어, 틀린 것은 수정해야 되고 어, 이런 것이 맞다는 게 제 초기 초지일관의 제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이 위대한 것은 위대한 것이고 더 좋은 맥진법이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안타깝게도 이 더 좋은 맥진법을 익혀서 하는 의사들이 현재 많지 않다는 겁니다. 많지 않다는 게 이 안타까운 거죠. 어, 그러나 시간이 가면서 어, 점점점 어, 이런 것이 이, 이 새로운 맥진법을 익힌 의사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과거의 맥진법은 너무나 오류가 많습니다. 사실은 창시자한테 제가 처음 찾아가서 제 체질 진단을 받을 때도 저를 토양으로 오진을 하셨죠. 그리고 제 같이 간 동료들도 아, 많이 오진을 하셨어요. 그래서 다 지금은 이제 자기 체질을 찾아가지고 섭생을 하고 약을 쓰고 하지만, 음, 제가 성격이 좀 활달하고 외향적이고 이러다 보니까 토양 체질로 이제 오진을 하신 모양인데요. 어, 상당한 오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체질, 어, 맥진은, 어, 지금 개발된 이 새로운 맥진법으로 해야만 더 정확하고 조금 숙달된 의사라면 누구나 도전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뭐 남의 체질을 감별해 줄 일이 없죠. 아, 그리고 이 비전문가들, 의사가 아닌 비전문가들이 지금 전국 각지에서 어, 뭐 체질을 확인하고 심지어는 맥을 보고 또 뭐 오링 테스트를 하고 어, 이런 것을 해서 맥진을 어, 비슷하게 해서 체질을 감별해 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상당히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고요. 또 당연히 의사가 해도 오진이 많은데 어, 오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일반인들은 유의해서 어, 각종 유튜브에 홍보하고 이런 것들을 상당히 유의해서 어, 믿을 수 있는 대로 선택해서 다니셔야만 어, 자기 몸을 해치지 않는다. 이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